삼 개월 동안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셨군요.
네, 막 운동을 하루에 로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데이빗의 인더박스 데이빗입니다. 어느덧 인더박스가 십 화가 됐는데요. 오늘 십 화의 주인공 티로거 주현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주현입니다.
티로거가 어떤 뜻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 틱톡에서 파트너 creatorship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만든 컨텐츠는 브이로그입니다. 그래서 티로그라고 하고 있어요.
아, 네, 그러시군요.
네.
그럼 오늘도 주현님의 팬분들께서 질문을 선정해 주셨어요. 오늘도 질문을 재미나게 뽑아보는 시간 가져볼까요? Let's go!
고!
네, 첫 번째 질문 뽑아보겠습니다. 뽑아주세요.
아, 어떤 거 뽑을지 잘 뽑아야 되는데. <laughs> 떨리네요.
전 중학생이고 아직 팔로워가 적어요. 이런 저도 협찬받을 수 있을까요?
나이가 정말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틱톡 보통 하시는 분들 보면 연령층이 어린 분들, 그리고 초등학생, 뭐 중학생, 고등학생 다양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충분히 중학생이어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협찬 같은 것도 따로 받을 수 있나요?
협찬 같은 경우에 대신에 꾸준하게, 그리고 원하시는 콘텐츠가 있으면 거기에 맞게 주제에 부합해서 올리시면 그 관련된 그걸 보고 업체들이 아마 연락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면 중학생들도 이렇게 틱톡으로 수익 창출이나 협찬 같은 거를 받을 수 있겠네요.
네네, 다 할 수 있죠.
네. 꾸준히가 답입니다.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보람이 느낀 적 있나요?
사람들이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그런 거를 질문을 했을 때 제가 답변을 해주는 과정에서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거나 뭔가 꿀팁을 얻었을 때 제가 뿌듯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시청자들이랑 소통을 큐 앤 에이식으로 하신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아, 네네네, 맞습니다.
틱톡 육 개월 만에 팔로워 십만 명 이상을 달성했어요. 팔로워가 급증한 특정한 순간이 있을까요?
특정한 순간이라기보다는 제가 그때는 열심히 했어요, 틱톡을. 그래서 하루에 다섯 개 이상 <laughs> 올렸던 것 같아요, 꾸준히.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시물은 조회수가 적은데 어떤 게시물은 터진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알람이 백 플러스 막 되면서 팔로우도 급증하게 되면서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금 틱톡을 시작하신 지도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일 년 된 것 같습니다.
일 년. 와, 근데 하루에 두 개씩 올리는 분은 봤어도 다섯 개씩 올리는 분은 저는 처음 봐요.
<laughs> 네네네.
아, 네, 저는 사실 일 일 일 영상도 못 하거든요.
아, 그러기 힘들죠. 근데 저는 미리미리 찍어놨어요, 대신에.
음, 미리미리.
당일에 찍지 않고. 네네네.
아, 네.
미리미리 찍었습니다.
맞아요. 틱톡은 그냥 바로 또 시간 날 때마다 찍으면은 네, 일 분이면 콘텐츠 제작이 완성되니까.
네. 맞아요.
다음 질문은 밸런스 게임인데요. 짧고 굵게 vs 가늘고 길게.
제가 안정적인 걸 좀 좋아한단 말이에요.
음, 길게.
그래서 가늘고 길게 오랫동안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어, 네.
그래서 저는 길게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좋은 것 같네요. 근데 저는 사실 짧고 굵게를 선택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왜요?
네, 한 번에 좀 뜨고 이렇게 벌고, 그리고 또 나중에 좀 추후에는 편하게 좀 쉴 수가 있잖아요.
음.
구애를 받지 않고.
아, 그런 면에서, 아.
네.
<laughs> 한 방에 훅.
아, 아, 또, 또 훅 떨어지는 건 아니고, 예, 한 방에 훅 올라갔다가 이제 쭉, 그렇죠.
아, 네. 됐다. 네, 딱 이렇게, 이렇게. 음, 네, 이해 갔습니다.
네, 다음 질문 뽑아보겠습니다. 제가 뽑아볼게요.
네.
<laughs> 손이 안 움직이시네.
<laughs>
<laughs> 아, 최근에 가장 노력하는 게 있다면?
최근에 가장 노력하고 있는 게 지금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다이어트, 그리고 하나는 컨텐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다이어트는 제가 최근에 좀 아파서 살이 좀 쪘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옛날처럼 약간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다이어트 중에 있고요.
네. 어,
그리고 다른 거는 또 틱토커라면 당연히 요즘 hot place나 아니면 어떤 게 트렌드인지 좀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요. 네.
그래서 컨텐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 엠지 세대들이 어떤 거를 추구하는지 가치관이나 이런 거를 제가 피드 추천도 보면서 그리고 또 검색하기도 하면서 엔지니어로 네, 이렇게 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주현님은 그러면 엠제트씨 아닌가요, 지금?
어, 엠지 세대긴 한데 저의 관점보다는 요즘 세대의 흐름도 좀 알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네, 보편적으로 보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음, 네. 저는 제가 약간 이거 티엠아이지만 <laughs> 제가 최근에 노력한 거는 저 요즘 피티 받고 있어요. 피티. 삼 주 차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제가 루디고라고 아세요?
네. 아, 나 알아요.
웹드라마? 아, 정말요?
저 그거 구독하고 있어요.
<laughs> 아, 저 그거 나가게 되었거든요.
아, 대박. 축하드려요. 그 조회수 엄청나던데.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피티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다음 달에는 이게 이만큼 돼, 돼서 오지 않을까.
화이팅.
아,
방송에서 지켜볼게요. <laughs> 보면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영상은 무엇일까요?
보통 제 컨텐츠 보면 야외에서 찍을 때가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보통 데일리 룩이나 그런 게 약간 많이 떴던 것 같아요.
데일리로.
네네, 그래서 댓글이 많이 달렸던 거는 옷 정보, 옷 어, 어디 거냐 그래서 많이 달리셨거든요.
옷 정보, 네.
그래서 그런 야외에서 찍는 그런 것들이 조회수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티로그도 하시고 약간 패션 쪽도 하시고 좀 다양하게 하시고 계시네요.
네네네네. 네.
그러면 오늘 입고 계신 패션은 어떤 걸로 딱 소개를 <laughs> 해주실 수 있나요?
하이틴 룩? 네, 상큼 발랄한 컨셉입니다, 오늘은.
<laughs> 네.
크리에이터로서 나의 가장 큰 무기는 무엇일까요? 제가 맞춰볼게요.
네. <laughs> 이거요?
<laughs> 아닌가요? <laughs> 어떤 건가요?
<laughs> 외모, 외모보다는 크리에이터로서 가장 큰 무기는 도전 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크리에이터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어떤 활동을 하는데 뭔가 시작을 한다는 것 자체가 도전을 하는 거잖아요.
어렵죠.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도전을 하면서 이것저것 경험하다 보면 자신만의 색깔을 찾을 수 있고 자신만의 그런 역할이나 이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서 제가 브이로그 컨셉으로 찍어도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데이빗의 인더박스 촬영 현장 브이로그. 어, 좋은데요?
네, 괜찮죠?
네.
한번 진행해 볼까요?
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틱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을까요?
맨 처음에 인스타로 제가 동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지코의 아무 노래 챌린지라고 이게 유행했었거든요.
음, 뭔지 알아요. 음.
네네, 네, 이 영상이 좀 잘 됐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틱토커 제안을 디엠으로도 좀 많이 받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도 틱톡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제안이 들어와서 도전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음. 등 떠밀려서 하게 된 케이스시네요.
전 틱톡 잘 몰랐었거든요, 솔직히.
네. 그러면 틱톡을 시작하셔서 좀 지금 잘 된 것 같으세요?
전에는 팔로워가 적었는데 확실히 느니까 협찬이나 뭐 광고건이나 뭐 다양한 연락도 오기도 하고 또 제가 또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게 됐잖아요, 티로거.
네.
네, 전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되셨어요? 티로거로 활동하신 지?
티로거로 활동한 지 올해 초에 시작해서 아직 얼마 안 됐어요.
음, 음, 거기 이십 등 안에 들으셨나요?
이십 등 안 해요? 든 적도 있었나? 얼마 안 돼가지고.
아, <laughs> 다소 특별한 대학 생활을 보내셨다는데 이십 킬로그램 감량, 그리고 미인대회까지 출전하셨다면서요?
네네네. 제가 대학 생활 때는 앞자리가 육이었거든요. 옷 사이즈가 육십육? 오 후반에서 육십육 사이즈를 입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도 한 김에, 아, 이때 제가 아까 도전 정신 되게 중요하다 얘기 드렸잖아요. <laughs> 그래서 도전을 대학생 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경험도 해보고 싶어서 제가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미인대회는 몇 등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미인대에서 잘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어요.
아, 노코멘트? 네. 네.
네네, 상 받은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네, 어, 그러면 미인대회에 이렇게 좀 출전을 하시려면은 좀 관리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네.
다이어트 하시라 당 떨어지실 때도 있고 어떻게 관리하셨어요?
맞아요. 당 떨어지면 솔직히 초코가 너무 땡기잖아요. 초코를 먹어줘야지 좀 나아지고.
음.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챙겨왔는데요. 피피엘 절대 아닙니다.
<laughs> 챙겨오셨구나, 이걸 또.
단백질 초코볼이에요.
음. 우와.
이게 음, 육 그램이고 그 칼로리가 구십삼밖에 안 해요.
프로틴 육 그램? 네. 아, 이거 저한테 꼭 필요한 거네요.
네네. 먹어주면 좀 당도 좀 떨어지는 게 좀 약간 괜찮아지고.
음. 광고 아닙니다. 아, 너무 웃겨가지고 드시면서 말하는 게.
<laughs> 아니.
네, 그러면 미인대회 출전하느라 조금 뭐 다이어트나 관리 같은 것도 필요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관리하셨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맨날 맨날 하루하루 아침 공복 상태로 일어나서 몸무게를 잰 거를 맨날 기록을 했어요.
음,
첫 번째 날에는 육십삼 킬로그램다. 두 번째 날에는 육십이 점 팔이다. 이렇게 적어놓고 뭔가 영 점 일 킬로그램라도 빠지는 저의 그런 모습을 약간 만족하면서 그걸 동기부여 삼아서 더 뺄 수 있다, 뺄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주문을 걸면서 약간 기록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어, 네.
또 그게 있어요. 일곱 시 이후로 먹으면 안 돼요.
어, 오후 일곱 시 이후로.
<laughs> 네. 그리고 술 당연히 안 되고 군것질이나 이런 거 너무 하고 싶지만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초코볼로 간단하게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삼 개월 동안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셨던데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때 막 운동을 하루에 세네 시간 정도 했어요.
음,
그래서 한 동작마다 한 번도 안 쉬고 백 번씩. 그러니까 스쿼트도 보통 막 이십 번 하는데 한 세트 하잖아요.
아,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안 쉬고 백 번. 그래서 어떤 동작이든 안 쉬고 백 번.
음. 데이빗의 인더박스 십 화 주현님과 함께 했는데요. 저는 오늘 너무 유익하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후. 아, 다행이네요. 저의 꿀팁을 약간 조금씩 조금씩 방출을 했는데 좀 마음에 드셨다니 다행이다.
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도 틱톡을 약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오늘 주현님께서 아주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전 방송들 보니까 다들 틱톡 관련돼서 약간 선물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다른 차원에서 좀 특별하게 저의 애정품을 <laughs> 갖고 왔어요.
네.
네, 짜잔!
네.
이게 에어팟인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 에어팟 일 세대 케이스예요.
케이스네요. 저는 에어팟인 줄 알고.
네네.
에, 에, <laughs> 어, 케이스도 너무 좋은데요?
낚이셨어.
네.
그래서 이게 배트맨인데 제가 피규어까지 같이 해가지고 제가 아끼는 피규어인데 이게 소리도 나거든요.
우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주현님 응원 댓글 남겨주신 한 분에게 애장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만 눌러볼래요.
네. 네네. 이게 되게 특이하죠? 뒤로, 뒤로 누르셔야 돼요.
아, 뒤로.
네, 뒤로 눌러야 돼요.
아, 우와. 저도 갖고 싶네요.
신기하죠?
<laughs> 네.
득템하세요, 여러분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데이빗의 인더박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주현님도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커머스 랩팀 예능 촬영을 오늘 왔는데요. 한번 스튜디오 구경 한번 해볼까요?
헉, 주현님! 우와, 와, 실물이 더 예쁘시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참, 네, 잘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릴게요.
어, 그러면은 저희 스튜디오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네네.
네.
여기서도 이따 사진 찍어도 이쁘게 나오겠다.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요.
오늘 날씨도 좋고 하니까.
네.
여기가 촬영장인가 봐요. 스튜디오, 그쵸?
네. 네.
아, 그럼 여기서 유튜브 촬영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맞죠, 맞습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안녕.